라심발리 커피 머신의 핵심 부품, 정품 CIMBALI 라심발리 가스켓은 커피 애호가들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가스켓은 M39, M100, M26, M24, M34 등 다양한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되어 안정적인 밀봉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정품이기 때문에 품질과 성능이 보장되어 오랜 시간 동안 커피 머신의 최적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며 누수 방지와 향상된 추출 품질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정밀한 제작으로 커피 맛의 일관성을 유지하며 교체가 간편해 유지보수도 용이합니다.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정품 가스켓으로 커피 머신의 수명을 늘리고 매번 신선하고 풍부한 커피 맛을 즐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